이 음식은요, 차돌 마라탕면인데요. 네, 요즘에 많이 좋아하시는 마라 해가지고 좀 한국식으로 살짝 저희가 차알식으로 변형한 스타일의 차돌 마라탕면입니다. 요즘에 많이 좋아하시고 매콤하고, 네, 좀 약간 얼얼한 맛이 있는데요. 네, 요즘 많이 여성분들이랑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안 잘라줘.
네, 저희가 이 면이, 네, 면이 생면입니다.
면이 엄청 쫄깃한가 봐요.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하고 있어서요.
아, 면 맛있겠다.
네, 면이 너무 네,
그 잘라야겠다. <laughs>
엄청 탱탱한 거야, 면이.
네, 좀 당황스럽네요. 네, 여기는 저희 가게 시그니처 메뉴인 랩터 치킨이라는 요리입니다. 베이비덕 스타일의 닭고기를 싸서 밀 전병에 싸서 드시는 음식이신데요. 네, 오이, 그다음에는 고수, 네, 파, 양파에서 같이 넣어서 싸서 드시는 거고요. 여기는 밀 전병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세 가지 소스는 해선장 소스랑 그 다음에 비트, 그 다음에 버섯 야채 소스인데요. 요걸 세 가지 넣으시고 좋아하신 야채를 함께 넣어서 싸서 드시는 요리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요리는요, 깐풍마늘 가지새우입니다. 저희 가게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메뉴인데요. 가지와 가지 사이에 다진 새우살을 넣어서 한번 튀겨서 나오는 소스는 깐풍마늘 소스이고요. 깐풍마늘 소스이고요. 저희 가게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메뉴입니다. 네.